조명이 또 실내에서는 뭐 인테리어에 아주 중요한 요소일 수도 있고 또 외부에서는 경관 조명으로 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뭐 이거의 뭐 밸런스 어떤 게 더 중요하냐 이거는 상당히 유치한 질문이지만 그래도 그 어떤 건축물이나 뭐 전반적으로 조명에 관련된 부분을 다 아우르고 계시니까 그냥 뭐 되게 단순한 질문이지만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네. 네네. 사실 저는 우리나라 그냥 환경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실내 쪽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경관 같은 경우에 왜 그러냐 하면은 여러분들 한번 도심 지나다니시다 보면은 그 간판 관련된 것들, 건축물에 아무리 경관 조명을 이쁘게 하더라도 결국은 간판도 많은 규제가 있다고 하지만 결국은 그 건축물이 간판에 의해서 가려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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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도심에 있는 것들 중에서 어떤 특정 그룹이 소유를 하고 있거나 그렇지 않는 이상 일반적인 건축물들에서는 사실 경관 조명보다는 간판으로 인해서 그냥 간판이 경관 조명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그렇지만 그런 역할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건축물에서는 경관 조명이 랜드마크적인 역할을 할 수 있고 디자인적인 부분을 만들어낼 수가 있지만 사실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그 간판이라는 거를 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거에 의해서 많은 것들이 많이 묻혀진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대한민국 자체에서 조명에 관련된 별도의 심의를 진행하는 지자체는 서울시밖에 없어요.
음. 어.
예, 나머지 지자체나 광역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건축에 관련돼서 일부분, 뭐 페이지 몇 페이지 정도가 조명에 관련된 부분이고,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좋은빛위원회라는 부분이 있어서 아예 경관 조명에 의해서 경관 조명만 별도로 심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울시가 있고요.
아.
이제 그런 부분들을 따라서 이제 다른 지자체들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려고 하다 보는데 아직까지는 좀 미비한 것 같아요.
네. 네.
진행 상황이.
아.